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대우부품입니다. 최근에 그 리비안 관련주들이라고 해서 수급들이 좀 좋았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문의 주신 분도 한 삼천이백 원 정도의 매수를 하셔서 이제 리비안이 한, 어, 십일월 말쯤 상장을 하니까, 어, 수익을 좀 보고 나올 수 있을까? 이게 이제 문의였어요. 일단은 어, 대우부품 같은 경우는 리비안 측에서 최근에 이제 부품을 테스트했다라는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어, 대우부품이 이제 리비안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엮여 있는 걸 일단 테마는 맞다고 보고, 일단 가격대랑, 어, 일정 좀 볼게요. 일단 리비안이 상장되는 게 십일월 말이 아닙니다. 어, 지금 현지 시간 어, 십 일에 상장을 하는 걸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는 십 일이 한 내일 모레 반영될 거고, 어, 또 내일 밤이겠죠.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십일월 말 상황이 아니다. 아, 일단 뉴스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둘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주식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겁니다. 그리고, 어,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전고점 인근에서는 팔 때지 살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두꺼운 매물대가 되면은 이 구간대에 저, 제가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그러겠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 일, 어, 이 정도는 이제 저점이 나왔으니까 타점으로는 조금 이제, 어, 약하다고 친다면은, 어, 전에 이제 올라갈 때 이런 구간들 바닥 잡아주고 올라가는 이런 구간을 살 수 있겠죠. 양봉을 찍어, 이렇게 음봉에 사는 게 아니고 양봉을 찍어주고 나오는 걸 확인하고 사는 겁니다. 항상. 어, 산 다음에 올라가면은 전고점 인근에 서면은, 어, 여기서 만약에 쌍봉을 찍었다 그러면은 추세 전환이니까 쌍봉 찍는 걸 확인하고 내려올 때 팔겠죠. 그래서 이렇게 강한 이제 매물대가 생기면은 최근에 사신 분들 같은 경우도 그 가격대쯤 되면은 강한 매물대니까, 어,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는 돌파 여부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상장 일정까지도 얼마 안 남았고, 오늘 지금 나온 음봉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이십일선을 깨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이십선이 깨지면은 최소한 절반 이상은 정리를, 사실은, 어, 최소 오늘 장중에 정, 절반 정도는 정리를 하셨어야 된다고 좀 봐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추가 하락을 한다면은 다시 도로 한 이천 원대 중반까지 내려갈 거든, 내려갈 거거든요. 어, 내려간다 가정을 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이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일단 내일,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내일 만약에 바로 다시 이십일선 위로 돌려 올리지 못하면 일단 비중은 축소를 하시고, 둘째는 만약에 이제 그 리비안이 지금, 지금 이제 나온 얘기로는 어, 부품을 테스트하고 있는 건데, 어, 일단 완전히 이제 확정이 된다면은, 확정이 되고 이제 매출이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그때는 이제 다시 또 뉴스가 나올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때 이제 한 번 정도 슈팅을 나올 가능성도, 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실적으로 가야 되겠죠, 그때는. 근데 이게 실적까지 가려면은 이번에 이제 올해 내에는 아마 제 생각에 힘들 것 같아요. 실적까지 나오고 정말 이제 이게 기업 가치가 되려면은 내년까지 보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매매를 하지는 또 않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손절가 짧게 이천오백 원 정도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일 좋은 건 내일 올라가줘야 돼요. 내일 못 올라가면 최소한 비중 축소는 했다가 이천오백 원대에서 지지를 해주는 걸 확인하고 재차 가져가는 게 좋다. 왜냐면 일단 비중을 줄여놓지 않고 이천오백 원까지 맞으면은 다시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어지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여놓으라는 말씀이고, 여기서도 지지가 되는 걸 확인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전에 이제 지지를 줬던 구간들이긴 한데, 예전에 우리가 쿠-, 쿠팡을 생각해보면은 그때 동방이 이제 그 쿠팡 상장 관련주였잖아요. 제 기억으로 그게 날짜를 좀 보면은 상장일이 한국 시간으로 삼월 십일일이거든요. 그 쿠팡이 나스닥에 상장됐을 때. 그럼 삼월 십일일 보면 되죠. 삼월 십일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이날. 이날 이후에 동방 주가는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 당시가 구천 원대고 지금은 반토막이 났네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 이슈가 끝나고 만약에 새로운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어, 꽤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려 계신 입장에서는 어, 일단 내일 바로 올려주지 않으면은 비중 축소, 그리고 나머지는 이천오백 원 인근에서 지지저 테스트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여기 깨고 남으면은 남은 절반도 정리를 해야 되겠죠. 왜냐면은 이때 미리 줄여놓으면은 나중에 정리할 때도 손실폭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조금 더 부담 없이 정리할 수 있으니까 일단 내일 반등을 주는지 확인해보고 절반 정도는 비중을 줄여놓고 대응하자. 이벤트 소멸이니까 일단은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